네, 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제가 설명드릴 운동은 해머 컬이라는 동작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머 컬이라는 동작은 이름에서부터 유추를 해보실 수 있겠지만은 해머, 우리 망치를 잡듯이 잡고 접어주는 동작이라고 해서 해머 컬이라는 명칭이 붙은 동작입니다. 자, 이 해머 컬이라는 동작은 일반적인 우리 덤벨 컬과 다르게 자, 망치를 잡듯이 손을 돌려서 잡는 동작이기 때문에 자, 이 동작에서는 근육이 사용되는 것들이 조금 달라지는데요. 자, 손목이 아무래도 손바닥이 하늘을 본 상태에서 컬이 됐을 때는 이두근의 사용 빈도가 커지게 됩니다. 근데 해머 컬을 잡듯이 손목이 돌아가게 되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완에서부터에 있는 이 상완요골근이 많이 사용이 되고, 그리고 이두근도 사용이 되지만 이두근의 좀 더 아래쪽에 위치한 상완근이란 근육이 있어요. 자, 이제 그 근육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열심히 운동을 했을 때는 측면에서의 볼륨도 좋아지면서 이두와 삼두의 경계선을 나타나기 때문에 나중에 이 팔의 완성도를 키워주는데 굉장히 좋은 운동입니다. 그래서 쉽게 설명을 하면은 언더 그립으로 컬을 하면은 이두의 봉오리 모양이 좋아진다는 반면 해머 컬을 이용해서 팔을 접어주셨을 때는 옆쪽에서 보는 이 측면에 있는 팔이 좋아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 같아요. 자, 동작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two arm으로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뭐 one arm으로 진행을 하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두 개를 가지고 같이 동시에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쪽에 덤벨을 잡으신 상태에서 손 같은 경우에는 해머를 잡듯이, 그러니까 즉 망치를 잡듯이 이런 식으로 그립을 잡아주시고, 그리고 팔꿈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고 내 몸통에 붙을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더 중요한 점, 손목이 아래로 꺾이시면 안 돼요. 손목이 아래로 꺾이게 되면은 우리 위쪽에 있는 이 상완요골근에 근육에 힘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손목이 잘 세워진 상태에서 유지가 될 수 있게끔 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손목을 잘 세워주시고 팔꿈치 몸통에 붙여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끌어당겨서 접어주시는 겁니다. 하나, 자, 천천히 긴장을 유지하면서 내려주시고 접어주시는 거죠. 둘, 자, 내려주시고, 셋, 버텨주시고, 넷, 자, 다섯. 자, 요런 식으로 동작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동작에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일단 해머 컬 같은 경우에는 이두근의 사용도 있지만은 전체적인 측면의 사용이 있고, 그리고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몸통에서 팔꿈치가 멀어지지 않게끔 당겨주시는 거고, 그리고 손목이 아래로 꺾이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거죠. 자, 제가 그럼 이 동작을 열 번 정도 반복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저와 함께 열 번 정도 한번 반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잡아주신 상태에서 자, 허리 등을 잘 펴주신 상태에서 손목은 손목이 마주보는 parallel 그립으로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몸통 쪽에 붙이셔서 손목이 꺾이지 않게끔 힘을 주고 강하게 당겨주십니다. 하나, 둘, 자, 유지해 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동작은 해머 컬이란 동작이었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팔 운동인 덤벨 컬이나 또는 바벨 컬만 지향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해머 컬 동작들도 같이 운동을 같이 병행을 하셔야지 완성도 있는 팔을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고 어, 이 동작도 한번 같이 병행해서 운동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